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맛있게 먹는 음식들 대부분 몸에 안 좋은 음식 아니야? 음. 아, 두시다. 약속은 약속이지. 와, 땀 나는 거 봐. 근데 이렇게 땀이 나는데 안, 안 매운 게.
건강에 해로울수록 맛있다는 게 국룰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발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중식은 잘합니다. 불맛 나는 음식은 제일 안 좋아요.
너무 많이 기다리면 안 되겠죠? 음, 뻥. 최근에 십사 일
병원 검진 한번 가봐. 올해 또 가야지.
남녀 공개 오디션에서 합격하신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격 웰컴 포스터는 여러분들 제 입으로 다 발언한 다음에 기존 멤버랑 새 멤버랑 합쳐가지고 공지 한 방에 올릴게요. 음. 자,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가네 새로운 시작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유키 축하드립니다. 유키 지금 아마 방송 중인가요? 음, 방송 중이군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키씨. 유키씨는 아무래도 어, 많은 시청자분들이 뭐 비주얼도 좋고 저와의 뭐 스토리 그리고 예전부터 최가네를 함께하고 싶다라고 했던 그 끊임없이 보여줬던 그 어떤 자세 그런 것들이 어, 충분히 높게 평가받았다고 생각하고, 유키씨는 근데 이제 크루 단체 활동 어떤 경험이 단체 뭐 타 크루 합 그런 단체 합방 이런 경험이 있겠지만 크루랑 한번 나가는 게스트랑은 정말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어, 저한테 그리고 제 팬들한테 보여줬던 그 예쁘고 잘하는 모습을 멤버들하고도 계속 보여주다 보면 분명히 어, 좋은 결과가 계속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멤버는 경력직을 좀 높게 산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크루를 하다 보면 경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새롭게 출범을 하다 보면 모두가 다 알려줘야 되는 신입 멤버라면 분명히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경력도 있어야 알잘딱깔 할 수 있는 어, 멤버가 필요하다고 해서 뽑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뀨히님입니다. 뀨히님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뀨히님입니다.
감사합니다.
뀨히님 잘해봅시다. 왜 울어?
감사합니다.
아마 세 번째 도전만에 된 것 같기도 한데요. 분명히 어, 세 번째 도전을 한 크루에 했다는 거는 저는 그거야말로 우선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뀨히님도 지금까지 크루에서 보여줬던 그런 경험들을 밑바탕 삼아서 어, 멤버들과 멋진 케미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합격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합격 멤버는 말 그대로 지금 방송 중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세 번째 멤버는 고민이 많았는데요. 새로 시작하는 크루에 한번 새로 시작하는 친구를 같이 가보는 거. 예전에 지한이가 생각나더라고요. 지한이가 딱 방송한 지 한 달 만에 최가네 합류해서 같이 그림을 그려 나갔었는데 한번 같이 그려 나가볼까 합니다. 축하합니다. 방송 한 달 차 해링씨. 해링씨가 최가네 합격하게 됐음을 말씀드립니다. 해링씨는 말 그대로 진짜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사실 좀 검증도 많이 해야 되고 많이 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 지난 노방종 때 제가 봤던 그래도 그 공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해링씨와 함께 좀 그림을 그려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해링씨는 진짜 경험도 없고, 어, 정말 스트리머로서 아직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되게 좋은 경험일 거고 기회일 거고 기회이며 또 그게 꼭 살려야 되는 시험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해링 씨야말로 뭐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네, 파이팅 파이팅. 자, 이어서 추가 멤버를 계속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나 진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새롭게 시작이고 과연 나와 같이 멤버들을 더욱더 우선시하며 애들을 좀 잘 잡아주고 본인 또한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묵묵하게 묵직하게 이 크루를 이끌어 나갈 역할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역시나 오랜 인연이 있었는데요. 그 인연을 이제 새롭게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축하합니다. 지효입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축하합니다. 지효입니다.
지효야. 지효야.
어, 지효 씨는 사실 고민이 진짜 많았어요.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필요한 존재다라고 생각을 했고, 개인적으로는 지효 씨를 한 십몇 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분명히 새로 시작하는 최가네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효 씨 역시도 이제 갓 방송을 시작한 한 달 차인 해링 씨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적절한 시간 내에 최가네 안에서 윈윈이 되지 않거나 여기 안에서 본인의 존재감을 내세우지 못한다면 빠른 정리 대상이 될 수도 있기에 열심히 저와 같이 크루 생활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 이런 건 그 어떠한 변명도 될 수 없습니다. 나이는 제가 제일 늙었습니다. 아니, 류부남이 더 늙었습니다. 아직 우린 젊습니다. 지효씨 축하드리고요. 다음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멤버는요, 어, 이 친구 또한 역시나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분명히 노방종 때 함께 보면서 나름 공기를 받고, 제가 지금까지 최가네를 크루를 해오면서 쌓인 데이터를 생각하면 적어도 멤버들 사이에서는 이쁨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멤버들 사이에서 그 어디가 됐던 어떤 유닛을 하건 어떤 개별 합방을 하던 분명히 자기 일 인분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션이 많이 두려웠다고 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본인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홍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사 일 오디션 합격자를 다섯 분이죠. 다섯 분이죠. 다섯 분입니다. 아, 이 양반 매력 있는 양반인데
상관이 없는데?
베트남 일정이 이십 일이 있어서 저는 베트남 일정을 끝낸 뒤 삼월 달도 오디션이 있을 거니 그때 지원해라가 원래의 제 스탠스였습니다. 허나 어제 어, 방종을 하고 나서 연락을 했는데 최가네 오디션에 붙는다면 어, 이십 일은 사실 베트남 간 김에 시골 콘텐츠를 하려고 했던 것이며 결혼식만 생각하면 오 일이 아닌 삼 일만 다녀와도 충분하다라는 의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베트남 일정을 끝내고 삼월 이후에 합류하라는 제 스탠스를 바꿔서 합격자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섯 번째 합격자는 정비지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촉촉이가 올릴 텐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오늘 일 차로 십사 일로 합격을 하신 여섯 분 정말 고민을 많이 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열, 조금 열린 마음으로 뽑았습니다.
변화구시불의 키키우.
가능성이 있다면, 공기가 있다면, 어, 같이 한번 가보자. 아, 근데 그 기준에는, 조건에는, 어, 미리 말씀드립니다. 빨리빨리 본인의 존재감이나 크루의 윈윈이 안 된다고 판단할 시에는 정말 빠르게도 정리가 될 수 있다. 그게 두 달 아닐 수도 있으며 한 달 내일 수도 있다는 걸 미리 공표합니다. 그게 너무 두려워서 보여주지 못할까봐, 욕먹을까봐 두려우시다면 오늘 자진하차하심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약 일주일 뒤에 이십일 일 서른한 분이 오십니다. 기존 멤버 포함해서 꼭 잘 생각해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축하드리고요. 괜히 또 뭐 겁주를 필요 없겠죠. 괜히 배울만 가고 하니까 그럴 필요는 없고요. 오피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뽑혔으니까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되면 기존 멤버 최가네 쮸러스, 박기봉, 조아인, 하은빈, 류부남, 정비지, 홍쥬, 해링이, 지효, 유키, 뀨히까지를 공개합니다. 열한 명입니다. 자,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제 뽑았으니까 말씀드릴게요. 뀨히랑 지효는 오디션을 너무 잘 준비했었습니다. 솔직히 오디션에서 보여준 그 어떤 모습과 태도들이 시청자들로 하여금 되게 뭔가 어, 와, 얘는 뽑자 뽑자 사조사조가 바로 올라올 만큼 어, 오디션 준비는 정말 잘했다라고 하고요. 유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링이 홍쥬는 아마 노방종 때 저랑 안 비볐으면 안 뽑았을 겁니다. 오디션만으로는 사실 홍쥬도 마찬가지고 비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 비지도 마찬가지고 비지, 홍쥬, 해링이는 제가 노방종 때 그래도 시간을 두고 세네 시간 이렇게 길게 보면서 나름 매력을 봤기 때문에 그때 그랬던 거지, 사실 오디션만으로는 오디션만으로는 솔직히 좀 뽑히기에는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었다 말씀드리고, 정비지 씨는 눈물을 흘리는 캐릭터가 굉장히 좀 어그로도 끌리고 하는데 이게 절대로 본인의 매력으로 끝나야지 타 크루원들에게, 멤버들에게 부담이 되고 멤버들이 같이 합방하기에 어려움을 느끼게 하는 눈물이라면 바로 쳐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이유 있는 눈물, 방송각 나오는 눈물, 재밌는 눈물 오케이입니다. 근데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쳐 울고 시도 때도 없이 다른 멤버들 귀찮게 하고 부담스럽게 하고 눈치 보이게 하면 바로 쳐내도겠습니다. 바로 쳐내겠습니다. 예, 그거는 미리 말씀드리고요. 뭐 홍쥬는 좀 이제 좀 눈치 보지 마시고 뭐 어떤 캐릭터인지 알겠어요. 근데 눈치 보지 마시고 더욱더 멤버들에게 어, 들이대고 좋은 공기, 좋은 해피바이러스 어, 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해링이는 닥치고 합방하세요. 그냥 부르면 나가고 그냥 방, 휴방할 생각하지 마시고 체력 갈리면 그만두시고 예, 해보고 어, 재지 마세요. 닥치고 하세요 그냥. 예, 닭, 닭방이에요. 닭방. 예, 닥치고 합방하고 멤버들하고 하고 갬방도 존나 하고 쉬지 마세요. 힘들죠? 그러면 그만두세요. 예, 크루의 맛을 느끼세요. 예. 그리고 지효, 유키는 아니고 지효는 사실 부담을 많이 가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효는 저는 잘해도 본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도 나이고 경력도 경력이고, 근데 그걸 보여주면 분명히 그에 따른 어, 향응하는 대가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분명히 어, 언니 라인으로서 뭐 그렇다고 뭐 꼭 맏언니 역할을 해라 이건 아닌데 어, 보이는 곳이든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크루 안에서 꼭 어, 본인의 역할을 잘 해줄 거라고 어, 믿습니다. 그리고 유키는 어, 저한테는 검증이 됐고 최근에 팬들한테도 검증이 너무 됐죠. 예, 예쁘고 예, 누가 봐도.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진짜 유키야말로 멤버입니다. 멤버 케미. 어, 빠른 시간 내에 어, 누구랑 케미 좋더라, 누구랑 어, 좋더라, 이런 것들 빨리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뀨히도 마찬가지로 어, 경력자이기 때문에 믿습니다. 어, 믿고요. 단 어, 최가네에서 뀨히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도 어, 전략적으로 해서 잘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규히, 유키, 지효, 해링이, 홍쥬, 정비지, 류부남, 하은빈, 벤청님 어서오십시오. 조아인, 박기봉, 쭈러스 열한 명으로 최가네가 시작이 됐음을 여러분들께 공표합니다. 어제도 만 분 넘게 봐주시고 별풍선도 뭐 십삼만 개 뱀맨 초맨 해가지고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적은 숫자죠. 열한 명은 굉장히 좀 적은 숫자지만 어, 이제 시작이니만큼 하나하나 만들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대기화면이 나왔는데요. 축하드리고 잘해봅시다. 쭈러스, 박기봉, 조아인, 하은빈, 류부남, 지효, 유키, 뀨히, 정비지, 홍쥬, 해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칸들은 이십일 일 이후에 더 맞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새롭게 시작한 느낌은 난다. 쭈러스가 제일 오래된 멤버라니. 그리고 박기봉, 조아인, 하은빈이 윗라인에 있다니. 류부남까지도 사실 들어온 지 한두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하은빈도 그렇고 사실상 기존 멤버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쭈러스, 박기봉 말고는. 아, 조아인까지는 기존 멤버겠네요. 하은빈, 류부남도 사실 들어온 지 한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예. 쭈러스, 박기봉, 조아인의 어깨가 무겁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이 이십일 일 다음 주 수요일 오디션에 삼십일 분이 지금까지 지원했기 때문에 추가로 좀 늘어나겠죠. 그러면 그날 이제 여성 멤버 포함, 기존 멤버 포함 또 비비고 추까지도 또 나올 수가 있어서 음. 아이고 잘해야죠 형님. Let's go. 아, 우리 형님께서 애들방 한번 들러볼까? 너무 좋죠. Let's go. 세이바, let's go. 너무 좋죠.
훈아 너부터 잘해야 돼. 시바라 쓰고 애들 방 잠깐 들려볼까?
어디 가볼까요 형님? 우선 지금 방송 중인 애들을 보면은 우선 아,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개 짜증나네. 홍쥬, 정비지, 해링이 방송 안 해? 아, 이거부터가 문제인 거야. 방송 딱 키고 어? 지효, 어? 유키, 뀨히, 이게 경력자인 거야, 이 멍청한 것들아. 이게 경력자인 거라고, 이 멍청한 것들아. 어? 딱 보면 몰라? 딱 보면 몰라? 에? 지효, 어, 지효 방송 한번 또, 음, 지효 방송, 아, 그렇죠. 아, 좋습니다. 지효도 지금 방송 중이고, 음, 좋아요. 자, 와, 그러면 하은비는 이제 바로 맏언니가 아니네. 이제 지효가 생겨가지고, 지효, 쮸러스, 박기봉, 유키, 뀨히, 아, 이렇게 돼 있죠. 예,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최가네가 시작됐다라고 느껴지는 게, 아, 벌써 기존 멤버들이 모인답니다. 예, 일정 공유방 올라왔죠? 여러분들 공홈을 통해서 바로 또 스토리 이어받으려고 지금 이제 어, 하이에나들처럼 이따가 이제 합격 발표 확인됐으니까 이제 단톡도 만들어줬고, 어, 이제 바로 어, 네 시에 뭔가 지금 작당 모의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뭔가 그런 기대가 되고, 어제도 방종하고 나서 은빈이랑 기봉이랑 스토리 쓴 거 웃겼고, 음, 아주 좋았습니다. 공홈도 좀 활성화가 되고, 예, 네 시 기봉궁, 어, 그런 것도 좋고, 음, 아주 좋습니다. 한번 어, 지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합격한 어, 우리 지효, 어, 지효, 그 다음에 지금 방송 키고 있는 유키, 큐이방 가서 축하한다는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최가네를 이끌어 나갈 친구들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씩 가셔서 그래도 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우선 밥 좀 먹을게요. 예.